참 금요일.
신나는 금요일.
수박이 엄청난데?
달콤함 레벨 4L 사이즈, 1 사이즈.
진짜 크다.
어우씨.
우와. 이게 뭐야? 그냥 얼음인 건가? 를 나왔나봐.
어?
알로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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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있겠다.
그치?
이거 진짜 맛있어.
백설공주.
백살공주.
비밀의 통로로. 슥슥슥슥. 파란색 살지, 초록색 살지.
이건 헤어워시.
응.
이건 스피릿. 이거 잘.
귀여운데? 예감, 예감.
예감이 와.
너무 끌리는데, 이거. <laughs>
골뱅이 아니야?
여러 가지 들었어.
어, 나 저 하얀 거.
<laughs>
맛들이.
마츠리. 맛이네. 버터 레몬. 나 버터 레몬이 좋아. 아, 토리맘이랑 홈파이구나. 응. 이렇게.
초파 있다.
이렇게.
탁 해야 되는데.
집에 가자.
음.
아이고 졸려, 싫어. 응? 싫어, 누워.
기다려.
週にかけて大変な暑さになりそうです。全国
ですけど、35度超えたらゆっくりね、なるべく加熱に。
애긴가 봐요.
네.
싫어, 애기야?
네.
응? 또 먹어야지. 그늘은 시원하다. 싫어, 그늘에 있어.
いつも毎年思うんですけど、その我々っていいのかな、なんかこう支援したいとか。
와, 너무 무섭다. 만석인데 세울 수가 있나? 어떻게 거절당했어? 어떻게? <laughs> 아, 세워도 되는 거지?
맞을까요? 몰라.
응. 이게 다 멋지다.
우와, 똥 치워야 되는데.
우와, 우와, 우와. 오, 맞나 보다.
맞나?
그치? 그치?
응.
먹어야지. 이게 구운 건가 보다. 귀엽지?
어.
키티 가방 귀엽지? 응. 아, 진짜 덥다.
하이타 있는데 땀이 난다.
상당.
아, 밑에 왕왕.
100円の12個買った方が使い勝手。
음.
한번 하나 더?
이거 두 개?
응. 오, 왜 이렇게 무거워?
드셔보셔요. 제가 섞어볼게요.
네. 잘한다. 여기 있어, 여기. 오. 아, 귀엽다.
한자 너.